구독을 눌러주시면 행운이 가득한 날이 됩니다.
비만은 단순한 미용 문제를 넘어 심혈관 질환, 당뇨병, 특정 암 등 심각한 만성 질환의 주요 위험 요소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비만 치료는 개인의 건강 증진뿐 아니라 사회적 의료비 절감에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여기에서는 비만 치료제의 작용 기전, 종류, 효과 및 부작용, 그리고 최근 연구 동향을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비만 치료의 기본 원칙, 식이요법, 운동요법, 그리고 약물요법의 조합. 비만 치료의 핵심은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식이요법은 개인의 필요 열량과 영양소 균형을 고려하여 맞춤형으로 계획되어야 하며, 운동요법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는 체중 감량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 약물 치료가 보조적인 방법으로 고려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생활습관 개선과 병행될 때 가장 효과적이며 단독으로 사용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비만 치료제의 종류 및 작용 기전. 현재 시판되고 있는 비만 치료제는 여러 종류가 있으며 각각 다른 작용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약물 종류와 그 작용 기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식욕 억제제, 뇌의 시상하부에 작용하여 식욕을 억제하는 약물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펜터민, 로르카세린 등이 있으며 뇌 신경전달 물질에 영향을 주어 포만감을 증가시키거나 식욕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하지만 심혈관계 부작용 위험이 존재할 수 있으므로 주의 깊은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지방 흡수 억제제, 장에서 지방의 흡수를 억제하는 약물입니다. 올리스타트가 대표적인 예시이며 소화효소인 리파제의 활성을 억제하여 지방의 분해를 막습니다. 지방 흡수를 줄여 체중 감량을 유도하지만 위장관계 부작용, 설사, 복부 불편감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엘피원 수용체 작용제, 인크레틴 호르몬인 지엘피원의 작용을 모방하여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증가시키는 약물입니다. 리라글루티드, 세마글루티드 등이 있으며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로도 사용됩니다. 체중 감량 효과가 뛰어나지만 메스꺼움, 구토 등의 위장관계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체중 감량 효과가 더욱 강화된 약물들이 개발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타 약물, 나트륨, 글루코스 공동수송체 억제제는 신장에서 포도당 재흡수를 억제하여 소변으로 포도당 배설을 증가시키는 약물입니다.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로 사용되며 체중 감량 효과도 나타냅니다. 하지만 저혈당, 요로 감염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의 효과 및 부작용. 비만 치료제는 개인의 특성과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와 부작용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생활습관 개선과 병행 시 체중 감량 효과가 더욱 크게 나타나지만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약물의 종류에 따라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적합한 약물을 선택하고 부작용 발생 시 즉시 의료진에게 알려야 합니다. 최근 연구 동향 및 미래 전망. 비만 치료제 연구는 꾸준히 진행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기존 약물보다 효과가 좋고 부작용이 적은 새로운 약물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엘피 원 수용체 작용제는 체중 감량 효과가 뛰어나며 제이형 당뇨병 치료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또한 비만 치료제와 연관된 유전체 연구를 통해 개인별 맞춤 치료 전략을 개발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치료법 개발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미래에는 더욱 안전하고 효과적인 비만 치료제가 개발되어 비만으로 인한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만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야기하는 만성 질환의 중요한 위험 요소입니다. 비만 치료는 식이요법, 운동요법, 그리고 필요에 따라 약물요법을 병행하는 다각적인 접근이 중요합니다. 비만 치료제는 개인의 상태에 따라 적절하게 선택되어야 하며 의료 전문가의 지도하에 사용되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